빰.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도 어김없는 방구석 골방 토크의 시간이 찾아왔는데, 오늘의 주제는 조금 약간 가벼운 주제, 듣기에는 가볍지 않을 수도 있겠는데, 근데 제가 생각할 땐 좀 이 정도 좀 가볍지 않을까 생각을 한 주제를 끌고 왔습니다. 한국과 일본 어디가 더 살기 좋은 나라일까라는 것들인데, 여기에 대해서는 근데 사람마다 이게 살기 좋은 나라라는 기준이 조금씩 다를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서로 다른 대답이 나올 수가 있는데, 제가 여기서 가장 크게 보는 부분, 저는 항상 이렇게 보거든요. 어떤 나라를 평가할 때 그 나라의 평균 소득 대비 그 나라의 평균 소득을 가진 국민이 누릴 수 있는 삶의 질, 삶의 수준, 이걸 보거든요, 저는. 그래서 일전에도 돌아가면서 얘기했지만 그런 식으로 보면 동남아는 진짜 shut the fuck이에요. 헬이란 말이에요. 여긴 살 수가 없어. 호치민 같은 데 가면 그런 거 있잖아. 평균 소득이 제가 알기로 30만 원, 40만 원 사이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은 이제 베트남, 박닌 이런 데 삼성전자 죽어라 가려는 게 거기 삼성전자 가면 두 배로 주거든. 그쪽은 80인가 그때부터 시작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호치민 물가를 이게 고려하면 30, 40으로 살 수가 없어. 거긴 진짜로. 그러니까 요런 데서 살려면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동남아 쪽은 굳이 베트남뿐만 아니라 서로 힘을 합쳐야 된다. 이게 깔려 있어. 왜? 생존의 부분이거든. 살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이거 비교 불가인데, 근데 일본 같은 경우도 이런 관점에서 한국이랑 비교하면, 야, 그래도 이건 진짜 밸런스 붕괴 수준인 게, 이거는 진짜 한국이 개씹 압승인 게, 한국이 지금 현재 평균 GDP가 한 3만 불 정도 되고 일본이 한 3만 9천 정도 될 거예요. 9천 불 차이 굉장히 많이 나는 거란 말이야. 근데 세금에서 엄청 차이 나요. 우선 기본적으로. 그래서 한국은 공제가 존나 잘 돼 있어. 초과 누진세율로 가져가고 있는데 이게 공제가 되게 잘 돼 있어갖고 평균 소득에 해당되잖아요. 그러면 세금 내는 게 잘 없다 보시면 돼요. 물론 국민연금이라던가 이런 거 다 떼가지고 한 3천 정도 벌면 한 10% 정도 떼가는 걸로 보인단 말이야. 근데 연금 보험료 빼고 나서 나머지를 보면 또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제 요새 그 연금 펀드 같은 걸로 세공제 해주잖아. 다 돌려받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근데 일본은 아까 말했던 그 평균 소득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38,000이라고 가정할 때 떼이는 세금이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일본 같은데 워홀 같은데 가잖아요. 그래서 내가 정말 허탈한 사람은 글을 봤는데, 자기가 워홀로 가가지고 이렇게 편의점에서 편도를 이렇게 일을 해가지고 100만 원을 벌었대. 한 달에 100만 원 벌었는데 세금 떼어내니까 80만 원 주더래. 그래서 와, 너무 허탈하다 이러는데, 사실 이 워홀 세금은 한 20%로 고정돼 있거든요. 워홀 세금은 20%란 말이야. 그래서 이건 호주 가도 한 20%, 호주 20% 넘나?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딱 그 정도 떼인단 말이야. 문제는 일본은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라 만약에 거기서 거주하고 오래 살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주민세라는 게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 주민세가 진짜 한국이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shut the fuck이거든. 진짜 주민세가 한 10%, 여러분의 연봉의 한 10%를 뺏어간다 보시면 돼요. 지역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어 7%, 8% 차이가 난다고는 하는데, 이게 거의 10% 떼어가지고 결론적으로 일본에 있는 평균 소득 구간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 소득에서 30%를 세금으로 떼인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 말한 평균 소득이 뭐 39,000불이라고 가정했잖아. 그러면 떼고 나면 우리랑 똑같아진단 말이야. 문제는 이걸 다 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생활을 보잖아. 뭐 집값이라던가 뭐 다 일본이 한국보단 비싸단 말이야. 물가 수준 자체가. 물론 뭐 진짜 뭐 산골마을이나 이런 데 가면 안 그런 데도 있겠는데 보통 사람 사는 곳이 보면 다 한국보단 비싸요. 집값도 그렇고 그리고 먹는 것도 조금 싸게 보이긴 하는데 거긴 다 단품으로 나오잖아. 한국은 우르르 나오고. 그래서 그거 하나하나 비교하면 또 한국이랑 비교해서 먹는 것도 되게 비싼 거야. 여러분 혼술 같은 거 그냥 먹잖아요. 그러면 아, 희한하게 근데 혼술은 나도 많이 하는데 일본에서 좀 싸다 느낄 때가 <laughs> 많아, 희한하게. 그래서 야키토리 같은 거 이런 거 하나 이게 뭐 1,500원 이렇게 파는데 진짜 맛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혼술 같은 거 하거나 특정한 품목 같은 경우는 예외가 조금 있긴 있는데, 근데 전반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먹는 것도 일본이 더 비싸게 나온단 말이야. 그리고 교통비는 이쪽은 거의 뭐 교통 인프라 같은 건 민간 쪽이 다 장악을 해가지고 살인적이잖아요. 택시비 말했잖아. 3배 차이 난다고 한국보다. 근데 택시뿐만이 아니라 뭐 버스 이런 것도 엄청 비싸. 그래서 내가 여기서 도쿄 한번 올라가려고 도쿄 버스 요금 봤단 말이야. 야, 씨발 버스비가 14만 원이야. 그래서 내가 여기서 그냥 비행기 타고 한국 갔다가 또 한국에서 다시 도쿄 가는 게 차이가 없더라고, 가격이. 그래서 근데 그게서 끝난 게 아니라 이제 뭐 건강보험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잖아. 국민연금은 뭐 어떻게, 연금까지는 제가 어떻게 되는지 안 봐서 모르겠는데, 건강보험은 뭐 한국인 너무나 넘사벽이니까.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도 건강보험에 대한 혜택은 똑같은데, 한국은 좀 차등해서 적용을 받거든요. 그래서 일전에 지나가면서 얘기한 게, 그 전 세계도 이런 나라가 없어. 건강보험이 한국이 최소랑 최대 구간이 300배가 차이가 난단 말이야. 그래서 대한민국은 좀 소득이 높은 사람들이 엄청 세금을 많이 내요. 그리고 평범한 사람들 있지. 그래 평범한 사람, 아, 발음이 갑자기 안 돼, 씨. 그래서 평범한 사람에 해당하는 사람들, 보통 사람들은 세금 내는 게 잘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세금 내는 거에 비해 갖고 이런저런 복지 혜택이라던가 뭐 의료라던가 이런 것들을 많이 누릴 수 있단 말이야. 그러나 결론적으로 일본이란 나라랑 이게 보통 보통 사람을 비교해 보면 이거는 삶의 질만 딱 놓고 봤을 때 무조건 한국이 개십압승. 물론 그 외적인 인적 인프라로 보면 일본이 좀 살기는 편하지. 여기는 남 눈치 안 주잖아. 눈치 안 주고 피해 안 주고. 한국은 뭔가 대놓고 좀 피해를 줘야 된다라는 그런 게 있잖아. 마치 내가 이렇게 좀 착하게 살면 손해본다라는 느낌이 <laughs> 그런 의식이 좀 팽배해져가지고 뭔가 남한테 피해 주는 사람도 많고 쓸데없는 오지랖도 엄청 많고. 그래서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일본이 좋은 게 있지만 아까 말했던 제가 봤던 가장 핵심적인 평균 소득 대비 삶의 수준을 봤을 때는 한국이 진짜 개심 넘사예요. 근데 한국 사람들이 여기 들으면 이게 뭐 인정 못하는 사람도 좀 있을 거야. 그게 왜 그러냐면 일본이랑 한국이랑 가장 궁극적인 차이가 뭐냐. <laughs> 그 어느 나라나 국뽕 같은 건 있어. 우리나라도 국뽕이 심한데 일본 국뽕은 진짜 오질나게 심하거든. 그래서 내가 어렸을 때 모닝 무스메라는 그룹이 있었어. 우리나라로 치면 지금 어떻게 걸그룹 중에 되게 많은 애들인데 그 노래 중에서 노래 가사가 그 당시에 20년 전인데 일본의 미래는 세계가 부러워한다 막 이런 걸 이제 노래 가사로 해놓고 <laughs> 부르고 있더라고. <laughs> 정신 나가가지고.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는 그 반대로 이제 헬조선이다, 헬조선이다, 힘들다, 힘들다, 힘들다 이래갖고 사람들이 되게 힘든 줄 알아. 근데 한국은 그렇게 힘든 게 아니고 아직 이제 점점 힘들어질 거지만 그렇게 힘들진 않단 말이야. 근데 반대로 일본은 뭔가 스스로가 행복하다가 이거 최면을 거는 것 같아. 그런 게 있어서 오죽하면 그런 것도 있잖아. 뭐 최근에 유행했던 거는 일본인이라서 다행이다 막 이런 책 같은 거 막 베스트셀러 먹고 그러잖아. 그래서 거기는 국민들이 이제 스스로가 뭔가 행복하다 이거 최면을 거는 게 있는 것 같아. 그래서 한국 사람은 자기가 누리고 있는 것에 비해서 자기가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경향이 있고, 일본 사람은 자기가 누리고 있는 것에 비해서 자기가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단 말이야. 뭐 결과론적으로 둘 중에 뭐가 좋은지는 모르겠어. <laughs> 뭐가 좋다고 말할지 모르겠는데 궁극적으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평균 소득 대비 삶의 수준으로 봤을 때는 한국이랑 일본 비교했을 때 한국이 무조건 10 압승이라는 것들이죠. 그래서 뭐 오늘은 요런 얘기 가볍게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오늘 영상은 뭐 딱 여기서 깔끔하게 줄이도록 하고 다음에 조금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빵!